Next, we will take instructions regarding the exit process after the performance.
악기 위로 바삐 움직이는 소리들, 떨어지는 땀과 눈물의 흔적들, 휘몰아치는 감정들이 나의 하루를 채워간다.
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여러분 다들 놀 준비 됐죠? 좋습니다.
너무 설레기도 하고 또 정말 또 저희에게 또 어떤 영감들을 줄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요. 또 투어의 첫 시작을 이렇게 한국에서 설레임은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런 마음들을 담아서 오프닝 무대들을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우리 예비 마이데이 분들 다 알아요. 이미 마이데이예요. 네. 모든 분들이
아, 진짜 이 곡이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두려운 곡이야. Better Better만 부르면은 와 거기 죄송해요. 아니야. 아, 잠깐 우리 얘기 좀 하자. 한번 우리 얘기 좀 들어보자. 이야, 잘한다. 고마워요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이 곡이 너무 두려워. 자, 저는 무슨 곡? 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저는
왜냐면 저는 항상 벅차거든요. 항상 벅차기 때문에.
<laughs> 저희가 불러보겠습니다. 성진이 형 인이어 찾으면은 그때 갈게요. 저희가 되게 미로 같아가지고 찾기가 어려워. 인이어 한쪽으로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찾기 어려워서 지금 열심히 찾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또 하나 찾고, 찾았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성진이 형 지금 꼈습니다. 인이어를 착용했습니다! 계속 돌아갑니다. 맞습니다. 끊임없이 돌아가요.
돌아갈래요.
어쩔 수 없죠. 그럼 난 그냥 그리워할래요.
우리의 노래가 따뜻하게 녹아내리게.
혹시 언제든 여기 바닥에 들어 누워도 돼요.
와,
여기.
지금 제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그냥 누워 있어요. 저희 말하는 동안. 형도 누워 있을래요?
아,
네, 누워 계세요.
이 구간 근데 진짜 쉽지 않습니다. 와,
진짜 태도 논란이.
제가 아니, 괜찮아. 이게 제가 어렸을 때
진짜 다 같이 부를 때 이 노래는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공연에서 하는 해피는 정말 정말 골치 아픈 건 것 같습니다.
<laughs>
아,
이게 또 시켰어, 이게.
이게 귀여운 블록 두 개가 있잖아. 없어졌네요. 자, 마지막. 네, 잠시만. 네. 울지마 말고 웃지마로 해줘. 오케이.
그 노래 그 구간 할 때 정말 너무 너무 기뻤어요. 네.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 정말 같이 이렇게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 네, 이어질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돌아가는 길에도 조심해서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여러분 너무 <laughs> 감사하고 네. 아 정말 이상하네요. 제가 진짜 정말 주책이에요. 정말 주책입니다. 네. 여하튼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아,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의 청춘은 힘이 있어야지 되는 건데 네. 정말 저희를 아 진짜 네, 저희와 거의 정말 작은 데에서부터 같이 마이데이 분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저희와 함께 작은 데서부터 <laughs> 큰 곳까지 같이 경험했던 네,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<laughs>
미뤄왔던 인사하니까 뭔가 굉장히 아련하네요. 우리 또 만나요.
걱정 마. 잘 지냈죠? <laughs> 우리 사진 찍어볼까요?
곡을 할 텐데요. 이거를 이제 하게 될 때 그냥 이곳을 해소의 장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여태까지 쌓아왔던 거, 묵혀왔던 거 그냥 다 이곳에다가 다 놓고 가셨으면 좋겠거든요. 저희의 쇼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쇼가 있잖아요. 저희는 이제 앞으로 다 같이 그 쇼에 함께 같이, 아시겠죠? 진짜 여기 해소의 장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크게 소리칠 준비 됐어요? 정말 됐어요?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있는 분들 됐어요? <laughs> 좋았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죠. Welcome to the show 가겠습니다.
인상 사진 찍어드릴게요, 님들. 그거 바로 끝나면 바로 해야 돼요. 알겠어요?
아, 그 말투로 꼭 해야 함? 좋았어요, 좋았어요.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. 미안함, 미안함. 죄송함.
괜찮아.
오케이요. 에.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 우리 조만간 또 봅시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! 안녕! 또 봐요!
세게, 세게. 안 들려요, 안 들려요. 못 들었어요.